시원이 잘하네. <laughs> 여유가 있어요, 이제. 어? <laughs> 넘어간다, 넘어간다. 뒤집는다, 뒤집는다. 오, 잘하고 있어요. 어? 오, 야무진 입술이에요. 어, 폭포수가 흐르고요, 입에서는요. 와, 좀 있으면 뒤집겠어요, 이시원씨. 오이, 넘어간다. 뒤집게 한다. 오케이. 오, 야무져, 우리 시원이. 오, 토미 한번 바라보고, 배 한번 밀고, 영차, 영차. 영차, 영차. 오. 배밀이, 배밀이. 영차, 영차. 민다, 민다. 어, 그치, 그치. 긴다, 긴다. 어, 할 수 있어. 와, 잘한다. 아유, 아유, 침에서, 어우, 침 줄줄. <laughs> 엄마 도와줄게.